오늘 경기는 포항 대 성남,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를 볼 수 있을지 참 기대가 되는군요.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와 함께 시작합니다. 포항 대 성남. 메시! 메시! 골입니다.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아, 이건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성남 일찌감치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이야, 정신이 확 드는 골이에요. 주도권이 한 방에 넘어갔습니다. 시간대도 좋아서 이대로 흐름을 탈 수가 있겠네요. 실점 한쪽이 어떻게 대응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메시! 긴터, 가브리엘 바티스투타, 데리흐트, 역습입니다.
전방으로 길게. 성남 여기서 반칙을 유도했습니다. 흘러나왔습니다. 쿨리발리 흐름을 조절합니다. 데리흐트 전방으로 길게 패스. 찔러줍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잘 보고 들어갔습니다. 데이빗 베컴 뒷공간을 봤습니다. 쿨리발리, 모하메드 살라, 디에고 마라도나, 모하메드 살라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키미히 패스 인터셉트. 길게 찔러주는 패스.
아, 볼 잘 들어갔습니다.
데이빗 베컴 끊어냅니다. 스루 패스. 모하메드 살라 끊어냅니다. 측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줄 곳을 찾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긴터, 모하메드 살라 가로챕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뒷공간으로 끊었습니다. 데이빗 베컴, 키미히 받을 수 있을지. 브루노 페르난데스 포항 반칙을 당했습니다. 직접 노려볼지도 모르겠네요.
위협적인 프리킥이 될 것 같습니다.
직접 갑니다. 강하게 때려봤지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모하메드 살라, 포항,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끊어냅니다. 긴터, 메시, 수비를 제칩니다. 코너킥입니다. 과연 모하메드 살라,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데이빗 베컴, 길게 보내는 패스.
중원에서부터 상대의 움직임을 차단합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가로채갑니다. 메시, 자, 왼쪽 봤어요. 바티스투타, 이걸 막았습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골키퍼 반응이 빨랐어요.
또 한 번의 공격 기회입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좋은 찬스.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합니다. 끊었습니다. 포항, 볼을 되찾아옵니다. 비에이라, 긴터, 데이비 베컴, 왼쪽 잘 봤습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네이마르, 공간으로 패스.
자, 좋은 볼인데요.
성남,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세트피스 기회. 직접 슈팅은 좀 어려울까요?
자, 좋은 선방으로 프리킥을 막았습니다.
아, 좋은 선방이에요. 이 시점에 이런 선방 의미가 크죠?
데이빗 베컴 어디로 보낼까요? 사울, 사울 공간으로 찔러주는 공. 이 패스는 그대로 골키퍼에게. 네이마르 왼쪽 측면에서 드리블 돌파. 길게 찔러줍니다.
오, 흐름 좋습니다.
뒷공간으로 슈팅!
오!
골! 두 골 차로 도망갑니다. 수비를 따돌리고 차분하게 골을 기록했습니다. 어, 방금 장면은 어떻게 보셨나요?
위치 선정과 off the ball 움직임이 아주 좋았거든요. 클래스를 보여준 원더골이었습니다.
성남 한 골 더 추가하면서 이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성남으로서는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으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한결 편해졌을 거예요. 앞으로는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펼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자, 카운터 시도. 데이빗 베컴 줄 곳을 찾습니다. 슛! 막았어요. 좋은 스루 패스였지만 골로 연결되진 않습니다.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찔러주는 패스 굉장히 효과적이죠.
포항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역습에 잘 대처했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머리로 골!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결정될 것 같은데요. 머리로 방향을 잘 바꿨습니다.
전혀 서두르지 않고 헤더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모라타 투입되자마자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감독의 용병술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교체 직후에 골을 넣었으니까 남은 시간 동안은 더 기대해봐도 되겠죠. 대단합니다.
성남 삼 대 영이라는 점수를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데이빗 베컴 끊어냅니다. 비에이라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찔러주는데요.
자, 기회입니다.
열렸어요.
열렸습니다. 슛! 들어갑니다. 점수차가 계속 벌어집니다. 스루 패스에 이은 골입니다. 라인에 걸치는 타이밍 아슬아슬하게 잘 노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건 무조건 넣어줘야죠.
성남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데리흐트 길게 보냅니다. 모라타
오, 좋아요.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네이마르. 자, 반격 기회입니다. 치고 나갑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데리흐트 한 번의 롱 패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좋은 볼.
모라타
흐름이 좋은데요.
왔어요. 낮게 크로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찬스입니다. 쿨리발리 패스 가로챕니다. 데이비 베컴, 데이비 베컴 전방으로 길게 패스. 자, 흘러나왔는데요. 비에이라 뒷공간으로 열렸어요. 수비가 붙어줍니다. 온사이드. 전방으로 길게. 성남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성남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포항 오늘 경기 마지막 교체입니다. 긴터, 네이마르, 마르시알, 스루 패스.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모드리치 좋은 압박입니다. 모라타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아, 볼 잘 들어갔습니다.
기회입니다. 슈팅! 골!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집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상대도 경계는 하고 있었겠지만 역습 타이밍을 절묘하게 잡았어요. 멋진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모라타 두 골을 기록합니다. 성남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경기 종료 휘슬입니다. 성남 훌륭한 경기력으로 승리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를 되돌아보신다면 좀 어떨까요?
성남으로서는 첫 번째 슈팅을 득점으로 연결한 것이 컸습니다. 그 기세가 경기 끝까지 이어졌거든요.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